성판악 지나서 516도로 지나고 있는데요. 숲터널입니다. 너무 멋져요. <laughs> 맨날 멋지다는 말만 하고 있어요. 여름에 나뭇잎이 많으면 환상적일 것 같아요. 지금도 그러는데요. 제주 하늘은 언제 봐도 특별해요. 늘 구름이 멋진 곳 제주. 그리고 여행 다니면서 날씨 운이 있다 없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잖아요. 여행 다니면서 날씨가 나빠본 적이 거의 없어요. 아마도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와, 정말 멋지다. 516 도로는 제주시에서 서귀포시로 넘어가는 가장 중심을 관통하는 도로가 있는데요. 1100도로와 516도로가 나란히 있다고 해요. 근데 저희는 포레스트 동백 그 공원을 가기 위해서 1100도로 안 타고 516도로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끝났다. 아쉽다.